자, 하나 둘 셋 잘 들리시죠? 2024년 5월 20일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좀 시간이 늦었습니다. 조금 빠르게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이번 주는 특히나 별다른 이슈가 없기 때문에 저희가 조금 더 빠르게 진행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거래소 같은 경우는 계속해서 제가 말씀드렸던 것 같아요. 그죠? 이 자리가 되게 지지부진한 자리고 넘어가긴 좀 어렵다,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일단 2750포인트가 되게 중요한 자리인데 여기를 넘어가기에는 우리나라에 뭔가 특정한 이슈가 있어야 되는데 별거 없다, 이렇게 말씀, 그러니까 어려운 얘기 다 차쳐놓고요. 그냥 쉽게 얘기해서 이 자리가 넘어가기는 별다른 이슈가 없다. 단기적인 얘기예요. 장기적으로는 어차피 넘어갈 수 있는 확률이 높은데 단기적으로는 여기를 넘어가기는 쉽지 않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5월달은. 6월달은 조금 시장의 흐름이 분위기가 바뀔 수도 있겠지만 <clears throat> 5월달은 일단 여기는 조금 넘어가기 어려운 자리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계속해서 똑같은 말씀 드리는 것 같아요. 4월달, 5월달은 여기가 조금 어려운 자리다 라고 말씀드렸어요. 그 다음에 코스닥은 역시나 여기 고점과 저점이 어디요? 여기 고점이죠? 여기 저점이죠? 여기 중간 라인을 넘어가지 못하니까 바로 이렇게 꺾이는 거예요. 여기 고점하고 저점의 중간 라인을 넘어가지 못하기 때문에 꺾였어요. 그럼 우리가 조금 더 소규모적으로 딱 본다면, 점점 더 점점 더 작게 본다면 여기가 고점이고 여기가 저점의 중간 라인을 밀고 내려왔다는 얘기예요. 그럼 여기는 우리가 830포인트까지는 열어놓고 볼 필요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하지만 어차피 코스닥 자체도 저점이 계속해서 높아지고 있고 이 자리는 또 무조건 또 빠진다고 볼 수는 없는 게 한 번 더 이 자리가 조금 이렇게 당겨 놓을 수 있는 자리거든요. 저점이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는 추세 라인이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끝마무리 지을 수는 있어요. 어쨌든 코스닥이든 코스피든 간에 코스피는 위쪽으로 조금은 올라가기 버거운 자리, 코스닥은 하방으로 간다면 얼마 남진 않았지만 지금부터는 이제 사들어갈 수 있는 자리, 우리가 간단하게 이렇게 조금 볼 수 있을 것 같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이번 주까지는 우리가 좀 단기 매매를 좀 붙이는 게 좋고요. 조금 더 붙인다면 2차전지나 단기 매매로 좀 붙이는 게 좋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제가 저번 주에 대창 얘기하고 상한가 들어갔죠. 대창 얘기하고 오늘 상한가 들어갔죠. 갭으로 퉁 뛰어서 상한가 들어간 게 아니라 이슈 띄워놓고 상한가 들어간 게 아니라 밑에서부터 쭉 당겨 올라와서 상한가 들어갔잖아요. 거래도 아직 많이 나오지 않았어요. 그죠? 그 다음에 한일시멘트도 제가 얘기했었죠. 계속해서 잘 가죠. 쭉쭉 가죠. 이거 쭉 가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시장을 보는 눈이 아직 조금은 부족하시다고 보면은 저희가 영상 잘 보고요. 이대로 좀 잘 보시고 조금 참고를 하시면은 그래도 여러분들에게 크게 손해보지 않는 시장이 될 수 있고, 다른 분들하고는 다르게 우리가 좀 매매를 잘 해 나가면서 좀 올 한 해도 잘 헤쳐나갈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은 아무거나 사면 안 돼요. HLB 같은 거 오늘 갑자기 강하게 갭으로 뛰었죠. 갭으로 밑으로 퉁퉁 뛰면서 역시나 또 오늘뿐만 아니고 저번에도 그렇지만 퉁퉁 뛰면서 밑으로 쭉 빠졌죠.
여기까지 올린 거 단 2거래일 만에 쭉 빠졌어요. 그죠? 이게 우리나라 시장이에요. 여기 보면 12월부터 여기 고점까지 얼마나 갔어요? 4월까지. 4개월 동안 갔던 거 이틀 만에 빼버리잖아요. 그러니까 고점에 있는 건 절대 건들면 안 된다. 계속해서 말씀드렸던 것 같아요. 그러면 우리가 어떤 걸 사야 되냐면 지수 자체도 지금은 안정적인 상황이 아니다라고 하면은 어떤 게 우리가 좀 매수할 수 있냐라고 봤을 때는 2차전지, 일단 2차전지를 딱 보는 거예요. 에코프로도 이 자리는 나쁜 자리는 아니에요. 이 자리도 우리가 좀 볼 수 있는 자리다. 여기 481선 좀 지켜주는 자리고, 이 자리는 제가 항상 얘기하지만 좀 물러서는 자리 아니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그죠? 딱 붙어있는 자리죠. 퉁 치고 올라올 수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에코프로도 괜찮고요. 에코프로 괜찮으면 당연히 에코프로 BM도 나쁘지 않을 수 있겠죠. 이 자리 똑같죠? 박스권 하단이기 때문에 이 자리는 절대 물러서는 자리 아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박스권 하단 자리이기 때문에 퉁 치고 올라올 수 있다. 그 다음에 에코프로 봤고요. 그 다음 포스코 퓨처엠 이쪽 좀 보고요. 2차전지는 이쪽으로 좀 보면 돼요. 얘도 좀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딱 보는 거예요. 저점하고 고점의 중간 라인이기 때문에 우리가 조금 더 30만원 위에까지는 좀 볼 수 있는 자리, 30만원까지는 일단 볼 수 있는 자리거든요. 얘도 좀 한번 보고요. 2차전지는 다 괜찮을 것 같아요. 금양도 나쁘지 않아요. 일단 단기적으로는 박스 하단 자리를 좀 지지할 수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이쪽으로 좀 잘 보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 계속해서 말씀드렸던 제약바이오, 셀트리온이나 좀 계속해서 끌고 가면 나쁘진 않아요. 셀트리온, 그다음에 현대바이오. 현대바이오도 밑에서 더 이상 빠지진 않죠. 여기서 계속해서 맴돌잖아요. 그럼 지금 봐봐요. 양봉, 음봉, 양봉, 음봉, 양봉, 음봉, 양봉, 음봉이죠. 그럼 내일 뭐 나올 확률이 높다? 양봉이 나올 확률이 높기 때문에 우리가 현대바이오도 붙여볼 수 있는 거예요. 갑자기 퉁 치면 23,000원까지 해서 매도 친다는 생각으로 가져가고, 좀 더 가져가면 세게 올라가면 4만원까지 보는 전략으로 현대바이오도 좀 나쁘지 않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나는 좀 단기 매매하고 싶다 하면 에이텀. 오늘은 딱 하나만 들고 왔거든요. 에이텀. 근데 내일은 빠질 수가 있어요. 왜? 357이라고 했죠. 357. 357. 심리는 357이에요. 양봉이나 음봉이 3개, 5개, 7개가 나오면 양봉이 나왔으면 음봉이 나올 확률이 높고요. 음봉이 나왔으면 양봉이 나올 확률이 높아요. 그러니까 100%는 아니에요. 모든 거 100%는 아니지만 그럴 확률이 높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우리나라는 3세판이죠. 그 다음에 담배 3일 끊으면 계속 가고요. 그 다음에 3개월 힘들고 3주 힘들고 뭐 3주 힘들고 3개월 힘들고 뭐 이렇게 쭉쭉 가잖아요. 3세판이고 그 다음에 가위바위보도 또 3가지 뭐 이렇게 하면서 우리나라는 그 3에 대한 그 심리가 되게 다른 나라보다 조금 더 영향이 있어요. 그래서 보면 하나, 2개, 3개, 4개, 5개 하고 3개 올라왔죠. 그러면은 한 번 음봉이 나올 수는 있어요.
음봉이 나올 수 있지만 어쨌든 얘는 한번 꺾어 들어간 자리 N자 파동이기 때문에 튀어오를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이 357이라는 거는 기술적 분석이기 때문에 100%는 아니지만 우리가 이거를 한번 배제할 수는 없는 자리이기 때문에요. 여기를 내일 음봉이 나온다면 한번 매수권을 붙여볼 수 있는 자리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어쨌든 시장이 별거 없기 때문에 2차전지를 좀 붙이고요. 뭐 제약바이오도 괜찮고 단기 매매하면 A텀 쪽으로 가면 어떨까 싶습니다. 시장은 이번 주도 뭐 녹록진 않을 것 같아요. 그렇지만 나쁜 시장은 아니니까 우리가 잘 매수 매도만 하면 나쁜 시장은 아닐 것 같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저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시장은 나쁠 수도 있고 나쁘지 않을 수도 있지만 우리는 나쁘지 않은 시장을 맞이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저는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